용해도 차를 이용한 분리 중 용매에 대한 용해도 차를 이용한 분리를 먼저 보겠습니다. 거름이라는 것은 초등학교 때도 우리가 본 적이 있죠. 음, 쉽게 볼까요? 여기 예를 들면, 예를 들면 모래와 염화나트륨 혼합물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그럼 어떻게 할까요? 이 염화나트륨은 소금이죠. 소금과 모래와 구분을 하고 싶다는 거죠. 얘네 둘을 가려내고 싶으면 물이 필요합니다. 혼합물이니까요. 그래서 모래와 소금과 물을 섞는 거예요. 그럼 소금은 물에 녹죠. 녹는다. 그 녹는다를 용해라고 합니다. <clears throat> 용해가 되고, 그다음에 모래와 물은 용해가 되지 않습니다. 용해가 되지 않죠. 그럼 그때 <clears throat> 소, 물을 어, <clears throat> 세세 혼합물을 거름종이에다가 이렇게 걸러 보는 거예요. 그러면 소금물은 아래로 쭈르륵 떨어질 거고 여기는 아마 모래만 남게 되겠죠. 그래서 용매에 녹지 않는 물질은 위에 남고 용매에 녹는 물질은 아래로 내려옵니다. 그럼 그 이후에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clears throat> 네, 증발을 시켜서 물을 날려버리면 소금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럼 모래와 소금이 네, 분리가 되는 현상을 확인할 수 있고요. 또 염화나트륨과 여기 나프탈렌 혼합물이라고 나와 있는데 염화나트륨은 방금 봤듯 물에 용해가 잘 됩니다. 그런데 나프탈렌은 물에 용해가 잘 되지 않아요. 그럼 어떻게 하면 됩니까? 네, 동일하게 모래처럼 구분을 하면 되겠습니다. 네, 그런 용, 이런 <clears throat> 분리 방법을 우리는 용해도차를 이용한 분리라고 하는데, 정의를 다시 보니까 고체 혼합물에서 용매가, 용매에 녹지 않는 물질을 거름장치로 걸러서 분리하는 방법. 용매에 녹는 성분은 작은 알갱이로 나누어져서 거름종이 미세 구멍을 통과하지만 용매에 녹지 않는 성분은 알갱이가 커서 거름종이를 통과하지 못하므로 거름종이 위에 남는다 되어 있습니다. 자, 두 번째는 추출입니다. 추출은 사실 중학교 교육과정에서는 나오지 않는데 이 단어가 나오지 않을 뿐이지 용해도가 나오게 되면 예시로는 항상 나오게 됩니다. 어떤 예시로 나올까요? 네, 용해도 차를 불, 그 용해도 위에 거름을 이용한 방법이 아닌 것은 이렇게 찾을 때 잘 나옵니다. 자, 혼합물에서 특정 물질을 잘 녹이는 용매를 사용해서 물질을 분리하는 방법인데 제일 쉬운 예로는요, 녹차 우려내기가 있습니다. 녹차 티백을 <clears throat> 물에 담가두면 물의 색이 초록, 누런, 네, 색으로 이렇게 바뀌지 않습니까? 그럼 이 녹차 티백 속에서 어떤 물질이 밖으로 물에 녹으면서 나왔단 얘기예요. 그럼 차 티백을 물에 담갔을 때 물에 녹는 성분도 있고 여기 지금 고체로 남아있는 거는 물에 녹지 않은 성분이잖아요. 그래서 물에 녹지 않는 성분이 있다. 따라서 특정 물질을 잘 녹이는 용매를 사용하면 물질을 분리할 수 있는 것이 추출입니다. 그다음에 원두커피 내리기, 한약 다리기, 향수 만들기, 나물의 쓴맛 제거하기.
<clears throat> 나물 쓴맛 제거하기는요, 시장에 가보면 이렇게 나물이 물에 담겨 있는 것을 간혹가다 볼 수 있을 텐데 이 나물 속에 있는 쓴맛이 물에 잘 녹나 봐요. 그래서 쓴맛을 내는 성분만 용해시키는 것을 추출이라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드라이 클리닝으로 그 기름때를 제거한다든지 에테르를 가지고 콩에서 기름 성분을 분리하는 등 네, 특정 물질을 잘 녹이는 용매를 이용하면 추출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네, 기체 혼합물의 분리인데요. 여기 있는 실험은 선생님하고 한번 잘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음, 일단 여기 뭐랑 뭐를 지금 분리하려냐면요. 혼합물이 여기 와 있어요. 지금 이 혼합물은 암모니아 기체, <clears throat> 그리고 또 질소, 또 산소, 아르곤, 이산화탄소. 자, 지금 질소, 산소를 우리 공기로 분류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암모니아와 일반적인 공기가 함께 섞여 있는 곳에서 음, 암모니아와 공기를 분리해내려는 거죠. 그런데 암모니아는요, 물에 굉장히 잘 녹습니다. 그 성질을 먼저 인식을 하고 계셔야 되고, 그래서 암모니아는 물에 녹아서 암모니아 수가 되지만 여기 일반적인 공기들은요, 물에 잘 녹지 않아요. 그러니까 여기 암모니아는 물에 잘 녹고 여기 있는 질소, 산소는 물에 잘 녹지 않습니다. 네, 그럼 그런 특징을 이용해서 암모니아가 섞인 공기를 여기다가 주입을 시켰어요. 근데 그때 위에서 물을 뿌리거든요. 작은 구멍을 뚫은 유리판을 사용하는 이유는 샤워기처럼 사방으로 물이 잘 어, 퍼지도록 만들기 위한 거죠. 그래야지 효율적으로 실험을 할 수 있으니까요. 그리고 유리도막을 설치한 다음에 이 물을, 물의 속력을 조절하려는 거예요. 유리도막은. 그래서 물이 서서히 이렇게 내려오면서 암모니아와 만납니다. 그럼 만나게 되면 암모니아는 물에 녹아서 암모니아 수로 빠져나오겠죠. 근데 그때 물에 녹지 않는 기체는 위로 올라갈 거예요. 올라가서 위로 분리가 되겠습니다. 자, 이런 실험을요, 기체 혼합물의 분리라고 하고 내용을 다시 정리를 해보면 암모니아는 물에 잘 용해되지만 공기는 물에 잘 용해되지 않는다. 물이 나오는 장치에 암모니아가 섞인 공기를 통과시키면 암모니아는 물에 녹아서 암모니아수 형태로 장치 아래로 빠지고 물에 녹지 않는 공기는 다시 가지로 나오게 되는 이런 형태의 실험이었습니다. 네, 따라서 우리는 여기서 어떤 걸 짚어볼 수 있습니까? 용해도가 큰 기체는 네, 암모니아였다라는 거, 물에 대한 용해도가 작은 기체는 질소, 산소였다라는 거, 그것뿐만 아니라 용해, 물에 대한 용해도가 큰 기체들은 이렇게 더 다른 기체들도 있고요. 그다음에 수소도 물에 녹지 않는 기체죠.
네, 우리 처음에 봤던 거름장치 기억납니까? 모래와 소금이 같이 있을 때 그것을 함께 물에다가 녹여서 거름장치로 걸러냈었잖아요. 그러면 소금과 모래뿐만 아니라 여기 용매가 물이 이렇게 나왔을 때는 <clears throat> 소금은 물에 잘 녹죠. 네, 이거 셋 다 소금이니까 소금은 다 물에 잘 녹는데 모래도 물에 잘 녹지 않고요. 황도 물에 안 녹고요. 파라다이클로로벤젠도 물에 잘 녹지 않습니다. 그러면 모래 역할을 하게 되는 네, 다른 용질 중에서 황이나 파라다이클로로벤젠도 나올 수 있다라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용매가 네, 여기 하나 더 있네요. 물이 용매였을 때 나프탈렌입니다. 네, 나프탈렌은 거름종이 위에 걸러지게 되겠고요. 그러나 소금은 물로 들어가게 되겠죠. 자, 그럼 용매를 바꿨어요. 에탄올이라는 용매로 바꿨을 때 에탄올은 소금을 녹이지 못합니다. 소금은 에탄올에 녹지 않기 때문에 이번에는 모래 역할을 하는 게 소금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파이다, 파라다이클로로벤젠은 에탄올에는 잘 녹기 때문에 거른 용액에 네, 분류가 될 수 있겠죠. 네, 에탄올의 염화나트륨은 잘 녹지 않아서 걸러지지만 나프탈렌, 네, 에탄올, 에탄올 수용액 같은 경우에는 녹아서 네, 아래쪽으로 비커 속으로 내려오게 될 거예요. 온도에 따른 용해도 차를 이용한 분리를 볼 건데 음, 재결정이라는 게 있습니다. 재결정은 어, 레몬청을 혹시 본 적 있나요? 레몬청? 네, 레몬청이 뭐냐면 <laughs> 레몬청은 선생님도 만들어 본 적이 없어서 잘 설명은 못 하겠지만 아마도 느낌상 어, 아마 아마 레몬을 아마 슬라이스를 할 거예요. 그래서 어디다가 레몬을 좀 <laughs> 네, 여기 레몬을 잘라서 레몬 슬라이스들을 놓습니다. 그리고 그 위에다가 어 아마 설탕을 무지막지하게 넣는 것으로 선생님이 알고 있거든요. 그럼 설탕을 레몬 슬라이스에다가 이렇게 넣게 되면 이 삼투 때문에 레몬 속에 있던 물들이 막 밖으로 빠져나가서 약간 좀 뭐라고 해요? 잼? 잼보다 조금 더 묽은 형태가 될 거예요. 그렇게 해서 이제 뭐 뚜껑을 닫아놓고 몇 날 며칠 재워놓겠죠. 그 이후에 우리는 뜨거운 물에다가 이 레몬청을 타서 먹는데 오랫동안 보관하려면 어디에 보관해야 되겠어요? 냉장고에 보관해야 되겠죠? 그럼 냉장고에 보관하게 되면 한 번씩, 물론 물에 녹여 먹는 거라서 설탕이 석출돼도 상관은 없지만 이 처음에 만든 레몬 슬라이스와 다르게 이렇게 설탕 가루들이 네, 설탕 가루들이 레몬 슬라이스에 이렇게 있는 것들이 있을 거예요. 그렇죠? 그러면 그 설탕을 우리는 뭐라고 합니까? 어, 설탕이 석출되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겠죠. 왜냐면 온도가 맞지 않으니까. 그쵸? 그럼 그것이 재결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한번 살펴볼까요?
불순물이 섞여 있는 고체 물질을 용매에 녹인 다음 용매를 증발시키거나 용액의 농도를 낮춰서 순수한 고체 물질을 분리하는 방법을 말합니다. 불순물이 섞인 고체 혼합물을 일단 뜨거운 물에 모두 녹여본다. 그리고 서서히 냉각하다 보면 용질마다 네, 그 석출되는 온도가 다르지 않습니까? 그래서 용액에 따른 용해도 차가 큰 물질이 결정으로 석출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실제 실험에는요, 불순물이 섞인 질산칼륨, 이 불순물에는 염화나트륨 정도가 적당할 것 같아요. 네, 염화나트륨쯤이 섞여 있는 질산칼륨을 높은 온도에다가 용해를 시키면 둘 다 잘 녹습니다. 그럼 둘 다 잘, 잘 녹인 다음에 서서히 냉각을 시키는 거예요. 그럼 서서히 냉각을 시키게 되면 사실 이 염화나트륨은요, 온도가 낮아져도 석출이 잘 되지 않습니다. 차가운 물에서나 따뜻한 물에서나 용해도 정도가 비슷하기 때문에 네, 네, 잘 석출이 되지 않을 거고요. 질산칼륨은 온도에 따른 용해도 차가 엄청 크기 때문에 이렇게 고체로 석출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재결정을 이용한 분리에 의해 실제 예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기 염화나트륨은 보시다시피 용해도가 별 차이가 없습니다. 온도에 따르면 용해도 차가 없고요. 붕산은 온도에 따른 용해도 차가 큽니다. 아마 붕산이 석출되는 것을 기대하고 문제를 보면 될 건데, 물 백 그램에, 물 백 그램에 염화나트륨 이십오랑 붕산 이십오를 섞은 혼합물을 넣고 가열해서 완전히 녹였대요. 그리고 이십 도씨까지 낮춘다고 합니다. 자, 그럼 선생님하고 이 그래프를 따라가 보겠습니다. 자, 처음에 백 도일 때는요, 둘 다 충분히 녹여요. 그죠? 붕산은 백 도일 때 한 삼십육 도 넘는 수치가 녹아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염화나트륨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우리는 이십오 그램씩만 넣어줬으니까 충분히 녹아 있죠. 자, 그런데 이제 온도를 낮췄어요. 몇 도까지 낮췄냐면 무려 이십 도까지 낮춥니다. 자, 붕산은 뭐라고 하겠습니까? 붕산은 이때 능력이 오 그램밖에 녹일 수가 없어요. 어, 난 이십오 그램이나 있는데 오 그램만 물에 녹을 수 있으니 나머지 이십 그램은 어떻게 하지? 석출되면 됩니다. 그죠? 그래서 붕산은 이십 그램 석출이 되는 거죠. 자, 염화나트륨은요, 이십 도가 되어도 삼십육 그램이나 녹일 수 있대요. 그럼 별 불편함이 없겠죠. 그래서 석출되지 않습니다. 따라서 이십오, 이십 도씨가 되었을 때 염화나트륨은 불포화 상태지만 붕산은 포화 상태를 넘어서게 되기 때문에 더 이상 녹아있지 못하고 고체로 석출이 된다. 그러면은 그것을 거름장이 과정을 고-, 거쳐서 고체를 분리해내면 되겠죠. 네, 그래서 거름종이에는 붕산 결정이 석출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네, 천일염이라고 하는 거는 <clears throat> 그 염전에서 얻은 소금을 말하는 거죠. 염전에서 얻은 천일염을 물에 녹인 후에 거름장치로 걸러서 물에 녹지 않는 불순물을 제거하고 거른 용액을 증발시켜서 순수한 얻, 소금을 얻는 것들이 우리 염전에서 일어나는 천일염을 네, 정제하는 과정이라고 볼 수 있는데, 여기서 이제 순수하다라고 하는 거는 뭐냐면요. 우리가 흔히 소금이라고 하면 짠맛이 나는 엔에이씨엘을 말하는데, 이 천일염 속에는 <clears throat> 최초에는 뭐 먼지도 있을 테고요. 또 뭐가 있을까요? 염화 마그네슘. 네. 소금 중에서 그 굵은 소금 중에는 쓴맛을 내는 <clears throat> 맛도 있거든요. 그 쓴맛을 염화 마그네슘이 낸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합성한 의약품의 정제도 합성한 후에 불순물을 제거해서 순도를 높일 때 쓰이는 아스피린 정제 같은 곳에도 지금 우리가 얘기했던 재결정이라는 원리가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네, 그래서 재결정은요, 한 가지 물질에 소량의 불순물이 섞여 있을 때 한 물질의 순도를 높이는 방법이고요. 그다음에 구분을 하자면 분별결정은 여러 물질 중에서 재결정을 여러 번 반복해서 각각 다 분리하는 방법인데, 이제 교육과정이 뭐 바뀐 지는 오래됐죠. 분별결정이라는 단어는 쓰지 않고 두 가지 이상이든 한 가지든 다 재결정으로 쓰기로 결정이 되었기 때문에 분별결정이라는 단어는 네, 신경 안 쓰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이 용어 자체가 없어진 건 아니고요. 중학교 과정에서 분별결정이라는 단어를 재결정으로 통일했다는 뜻이에요. 크로마토그래피라고 하는 분리 방법을 한번 보겠습니다. 그림부터 한번 볼게요. 자, 그림을 보시면 <clears throat> 거름종이에다가 혼합물을 작게 찍어요. 그런데 이제 찍을 때 주의할 점이 아래에 있는 물과 만나지 않게 찍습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 어, 여기 라인으로 여기 점이 찍혀 있고요. 그 아래쪽에 물이 있는데 안 잠겼죠? 그래서 이 상태로 닫아놓고, 그 다음에 고무마개를 닫는 이유는 물이 증발하면 실험이 잘 되지 않으니까 이 안에 어느 정도의 습도를 유지하기 위해서 고무마개를 이렇게 닫아둡니다. 그럼 여기 있던 용매는 어떻게 되겠어요? 거름종이를 타고 쭉 올라가겠죠? 그럼 올라가면서 이 혼합물이었던 검은색 점을 건드립니다. 그럼 이 검은색 점이 왜 혼합물이냐면요. 이 점은 수성 사인펜이에요. 그럼 수성 사인펜의 검은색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우리 색은 검은색이라는 것은 모든 색이 합쳐지면 검은색이죠. 그래서 다양한 색깔이 여기 혼합되어 있을 거라고 겁니다. 그래서 검정색에서 물이 이렇게 따라가게 되면 시간이 지났어요. 어떻게 됩니까? 빨간색, 초록색으로 분리됐다가 점점 시간이 지나니까 빨간색, 초록색. 그럼 이건 뭘 의미하냐면요. 검은색 색소 속에는 빨간색 색소와 초록색 색소가 섞여 있었는데 누구의 속도가 빨랐다? 네, 초록색 색소의 속도가 좀 더 빨랐다라는 겁니다.
그럼 지금 빨간색 색소든 초록색 색소든 물에 녹았다는 얘기예요. 둘 다 물에 녹는 것은 하나 같지만 속도차가 있어서 우리가 이 혼합물을 분리할 수 있다. 이것이 크로마토그래피의 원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교재로 다시 올라가서요. 혼합물을 이루는 성분 물질이 지금 빨간색 색소, <clears throat> 초록색 색소를 말하는 거예요. 용매를 따라, 네, 물을 따라 이동하면서 속도가 다른 것을 이용해서 혼합물을 분리하는 방법을 크로마토그래피라고 한다. <clears throat> 그럼 용매의 종류에 따라서 분리되는 성분 물질의 수나 이동 거리가 달라지고요. 지금은 물이지만 이 물이 아니라 여기다가 알코올이나 혹은 뭐가 있을까요? 아세톤 같은 것들도 실험을 했다면 서로 다른 실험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용매를 따라 이동하는 속도가 가장 빠른 물질이 가장 멀리 이동하겠죠. 따라서 우리는 이동 속도가 B가 A에 비해서 빨랐다라는 것을 이동 거리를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출발을 동시에 했으니까요. 그죠? 그래서 시간이 같은데 거리를 많이 이동하면 속도가 빠른 거니까 B의 속도가 빨랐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 실험이고요. 네, 크로마토그래피 장치를 꾸밀 때는 용매가 증발하지 않도록 입구를 막아줘야 된다라는 점, 그리고 혼합물을 찍은 점이 용매에 잠기면 안 되겠죠. 그리고 혼합물을 찍은 점은 작게 여러 번 진하게 찍어줘야 되고요. 용매가 거름종이 끝까지 올라오기 전에 실험을 멈춰야 됩니다. 네, 크로마토그래피의 특징은 매우 중요한데요. 매우 적은 양의 혼합물도 분리가 가능해요. 지금 점만 찍어도 분리가 가능했죠. 분리 방법이 매우 간단하고 분리하는 데 걸리는 시간이 짧아요. 성질이 비슷하거나 복잡하다 해도 혼합물도 한 번에 분리할 수 있다는 것이 네, 좋은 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지금 A, B, C, D, E를 비교를 하는데 이 중에서 이제 순물질과 혼합물을 구별해내는 실험이에요. 지금 A를 보시면 점이 세 개가 찍혀 있죠. 그럼 이 세 개는 뭐예요? 실험이 끝난 거예요. 그러니까 이 모든 것들은 여기에다가 여기에다가 이렇게 점을 찍어 놓고 시작을 했단 말이에요. 근데 A는 한 개, 두 개, 세 개의 점이 찍혔고 B는 하나의 점, 그 다음에 C도 하나의 점, D는 두 개의 점이 찍혔고 E는 하나의 점이 찍혔어요. 그럼 지금 점이 하나만 찍혔다라고 하는 것은요, <clears throat> 순물질이었다는 얘기입니다. 만약에 있는 성분 물질이 모두 용매에 녹았다라는 것을 가정하면요. 따라서 B는 순물질, E도 순물질, C도 순물질입니다. 근데 D는 어, 여기 있는 B가 이 라인에 보면 있죠? 그죠? 그 다음에 요 라인에 보면 있죠? 따라서 여기는 B와 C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그쵸? 그러니까 D라고 하는 거는 B, C의 혼합물이라는 겁니다. 그 다음 A를 볼까요? A는 B <clears throat> 그리고 볼까요? C, E 이렇게 있어요. 그럼 B, C, E의 혼합물이라고 볼 수가 있죠. 네, 따라서 크로마토그래피를 보면 우리는 어떤 혼합물이 섞여 있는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그럼 우리 주변에서 크로마토그래피는 언제 이용을 하고 있냐면 도핑 테스트가 가장 대표적이죠. 운동선수들이 그 시합에 나가기 전에, 경기에 나가기 전에 약물을 복용하면 조금 더 음, 실력이 향상되나 봐요. 그래서 사람들이 이제 약물에, 약물 복용에 어, 유혹에 이기지 못하고 가끔씩 먹는 때가 있는데 그때 도핑 테스트를 하게 되면 확인을 할 수 있대요. 소변이나 혈액을 채취해서 금지 약물을 복용했는지 크로마토그래피로 나타난다라고 해요. 그때뿐만 아니라 사이펜 잉크 색소 분리, 도핑 테스트, 그다음에 어떤 음식에 단백질 중에서 어떤 아미노산 성분들이 있는지를 검출할 때 쓰거나, 그다음에 식품 속에 농약이나 중금속 성분이 검출되는데 쓰거나, 잎의 색소 분리에 쓰는 등 네, 다양하게 사용하고 있습니다.